꽃받침. 박나래가 지난달 28일 두 달여에 걸친 성희롱에 대한 경찰 수사 끝에 혐의 없음으로 판단되었습니다. 그러자 많은 네티즌들은 경찰의 판단에 비판하며 아직도 방송에 나오는 박나래를 비판했는데요. 최근 각종 방송에서도 박나래에 대한 쉴드를 치면서 정신 상태까지 분석하고 있습니다. 정신과 의사이자 방송인 양재웅이 박나래에게 정신과 상담이 필요하다며 상담을 권유했습니다. 지난 22일 방송된 MBC의 브리원 비디오스타에 출연한 양재웅은 출연진들의 그림을 보며 정신분석을 진행했는데요. 여기서 양재웅이 박나래의 그림을 통해 정신상태를 분석한 내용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앞서 박나래는 지난 3월 유튜브 웹예능 헤이나래에서 남성 인형을 만지며 성희롱하는 듯한 장면을 묘사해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양재웅은 박나래의 그림을 보고 저를 늘 배워야 하는 분이다 라며 정기적인 상담을 권했습니다. 그러면서 박나래가 사랑에 대한 욕구가 많다고 이야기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지금부터 양재웅이 분석한 박나래의 현재 정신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사랑에 대한 욕구. 지난 22일 방송된 MBC의 브리원 비디오스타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특집으로 꾸며져 양재웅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가 출연했습니다. 이날 양재웅은 MC들에게 집, 나무, 사람 그림을 통해 성격을 알 수 있는 HTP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박나래의 사람 그림을 본 양재웅은 여자가 여자를 그릴 때는 자기 모습을 그리는 거다. 여자가 남자를 그릴 때는 배우자에 대한 관심이나 자기성 정체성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며 박나래 씨는 여자를 그리셨다, 스스로를 그리신 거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박나래의 사람 그림을 보더니 여자 그림이 화면을 꽉 채운다. 나래 씨는 삶을 자신감 있게 대하는 태도를 보인다. 또 액세서리가 화려하다. 사실 너무 지나친 편이다 라고 해석했는데요. 이에 박나래는 too much는 내 인생이다 라며 인정했고, 양재웅은 그만큼 나를 돋보이고 싶고 사랑에 대한 욕구가 많다는 것이다 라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네티즌들은 감성팔이 지리네, 아직까지 방송 나오는 게 신기하네, 뻔뻔하다, 그만 좀 나왔으면, 나혼산 즐겨봤는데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라며 비난했는데요. 성희롱 논란의 여파가 남아있는 듯 박나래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2. 상담 치료 권유. 양재웅은 함께 출연한 출연진들에게 나무 그림을 그려보라고 요청했는데요. 그는 박나래의 나무 그림을 보더니 나뭇가지가 많을수록 적극적인 태도를 뜻한다. 가지는 세상을 향해 손을 뻗는 것이다. 열매는 세상을 향해 손을 뻗었을 때 쥐어져야 할 거 아니냐. 바로 사랑해달라는 의미다. 면서 박나래의 그림에는 나뭇가지와 열매가 모두 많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를 듣던 김숙은 요즘 미움을 받아서 라며 최근 논란에 휘말렸던 박나래 사건을 언급했는데요. 박소현도 나래씨가 사랑이 많이 필요하다며 안타까워했습니다. 이어 양재웅은 나무 그림에 뿌리도 없고 땅도 없다. 안정감이 요즘 없는 것 같다. 지금 많이 힘든 것 같다고 분석하자 박나래는 내가 좋을 게 뭐가 있겠냐 지금 일하며 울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미움 받을 짓을 해놓고 미움 업보라고 하는 거 아님? 미움이 아니라 무례 아니냐. 누가 보면 이유 없이 미워하는 줄 이라고 말했는데요. 네티즌들의 반응을 미움이라고 표현한 것에 대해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양재웅은 특히 박나래가 집을 병원처럼 그린 것을 보고 오세요 박나래 씨 하면서 저를 늘 배워야 하는 분이다 라며 정기적인 상담을 권하기도 했습니다. 성희롱 논란으로 많은 질타를 받고 있는 박나래의 불안정한 상태가 그림에 나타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티즌들의 비난의 목소리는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3. 혐의 없음 이후 여론. 유튜브 예능 방송에서 남자 인형으로 성희롱을 했다는 논란에 휩싸여 고발당한 박나래에 대한 경찰 수사가 두 달 넘게 이어졌습니다. 지난달 28일 서울 강북경찰서는 박나래 사건을 검찰에 넘기지 않고 종결 처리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경찰은 대법원 판례 등으로 미뤄볼 때 박나래가 음란 행위를 한 것으로 볼 수 없으며 해당 영상 역시 음란물로 볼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박나래는 성희롱이 아닌 정보통신망법상 불법 정보 유통 혐의를 받았는데요. 현행법은 직장에서의 부당한 위력 행사나 아동에 대한 특별한 보호를 목적으로 한 남녀 고용평등법과 아동복지법에만 성희롱 처벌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성희롱은 피해자의 특정한 지위와 관계가 성립될 때만 처벌이 이루어진다는 것인데요. 다수의 시청자를 상대로 한 관계에서는 성희롱 혐의 적용이 어려우므로 박나래에게 책임을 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남자가 그랬으면 그냥 안 넘어갔을 텐데 무혐의로 끝났다며 이같이 비판했습니다. 수사받고 있는데 떳떳하게 나오는 게 맞는 거냐? 방송 하차한 거 하나도 없지 않음? 거봐, 결국 질질 끌다가 혐의 없음으로 면죄부 주려는 거라니까? 사실 난 법적으로 처벌받건 말건 상관없이 최소한 박나래가 자숙이라도 취할 줄 알았음이라고 비판했는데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요즘은 오히려 여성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젠 화도 나지 않는다. 반면 죄목을 정할 수 없다며 수사받을 정도는 아니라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저게 무슨 죄목이 있음? 불쾌하긴 했는데 왜 경찰 수사를 하는 건지. 잘못됐지만 법적으로 문제가 없겠지. 냉정하게 법적으로 처벌할 요건이 없긴 하다. 이게 수사까지 감 무슨 법으로 처벌할 건데? 라고 반응했습니다.
4. 박나래의 색드립이 인정받지 못한 이유. 한 커뮤니티에서 박나래의 색드립이 인정받지 못한 이유라는 게시물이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글에는 권오중, 신동엽 등 19금 드립을 통해 재미를 준 연예인들이 재조명되었는데요. 배우 권오중이 MBC 예능 트루맨쇼에 나와 발언한 것이 예시로 보여졌습니다. 권오중은 자신의 일화를 얘기하며 갈 데가 없으니까 차에 있었어요. 껴안고 있었어요. 라고 자신의 일화를 말했고, 이에 유재석은 그냥 계셨어요. 정말로 라고 되물었는데요. 권오중은 유재석을 향해 뭘 묻냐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웃음을 안겼습니다. 해당 방송은 캡처본으로 커뮤니티에서 흔히 쓰이고 있는데요. 네티즌들은 권오중이 이렇게 웃긴 줄 몰랐다며 환호했습니다. 이렇듯 권오중의 19금 드립은 외설적인 표현이나 직접적인 내용은 하나도 없지만 빅재미를 선사했는데요. 이에 반해 박나래의 드립은 외설적인 이야기가 난무하고 듣는 사람에게 재미는커녕 불쾌감을 안긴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티즌들은 피지컬 분장으로 웃기던 애가 센스와 순발력이 필요한 색드립은 주제를 모르는 거지. 대놓고 성적인 이야기를 하니깐 노잼이 되지. 저런 드립은 술자리에서 쳐도 갑분싸임. 음담패설이랑 드립은 다르지. 유쾌랑 불쾌는 차이가 있지. 인상이 찌푸려지는 개그. 선을 넘을 듯 말듯 해야 재밌지. 선을 계속 넘어가 있으면 재미없어. 괜히 동엽신이 아님이라며 박나래의 개그는 선을 넘었다는 비판이 많았습니다. 5. 전 나혼산 멤버들의 만남. 나 혼자 산다 전 멤버 한혜진, 이시언 그리고 현 멤버 박나래, 기안84가 만나 화제가 됐습니다. 한혜진은 지난 20일 인스타그램에 우리 시언 오빠 나오는 완벽한 타인 많이 보러 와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 완벽한 타인을 관람하고 찍은 사진을 올렸는데요. 사진 속에는 한혜진과 박나래, 기안84가 함께 이시언이 출연하는 공연을 찾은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앞서 이시언은 지난해 12월 나 혼자 산다에서 하차했으며 한혜진 역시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지 않는데요. 오랜만에 나 혼자 산다의 원년 멤버들이 뭉친 모습에 네티즌들은 반가워했습니다. 오랜만에 뭉쳤구나. 너무 보기 좋다. 무지개 멤버들 오랜만이다. 이 조합 최고. 보는 사람도 따뜻해짐이라며 훈훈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나 혼자 산다를 통해 무지개 회원끼리 돈독한 우정을 보여준 멤버들이 하차 후에도 여전히 깊은 우정을 이어나가는 모습에 많은 팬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성희롱 논란 후 별다른 조치 없이 꾸준히 방송에 출연하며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박나래가 계속해서 화두에 오르고 있는데요. 두 달이 지나도록 비난의 목소리가 줄어들지 않고 팬들을 실망시키고 있는 만큼 확실한 입장 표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